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덱스티비입니다. 좀 바빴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오늘은 지난번에 우리가 소개시켜줬던 그 뒤에 깜빡이?
네, 턴 시그널.
LED 전구 이렇게 생긴 거, 전파상에서 나온 LED 전구 가지고 한번 저희가 영상 촬영했는데 어, 반응이 너무 좋아요. 어, 또 인증됐다고 하니까 엄청 좋은데, 요번에 이제 같은 회사에서 이제 출시되어 있는 이제 실내등 전구가 나왔습니다. 실내등 LED 전구가 나왔는데, 음, 우리가 예전 과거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막, 그쵸, 막 기판 만들어서 막 LED 한 발 한 발 막 납땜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뭐 이런 한 발짜리 엘이디도 굉장히 광량이 좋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도 그냥 일반 전구를 대체해서 하는 것들을 많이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나온 이 제품은 조금 저희가 샘플을 받았는데 어, 좀 틀려. 뭐냐면 어, 잘 보시면은 뭐 이렇게 casing도 되어 있고 정말 진짜 순정 할로겐 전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뒤에 보면은 제너 다이오드라든지, 그 다음 여기 특징은 뭐냐면 엘이디가 대부분 이제 애프터 상품을 쓰게 되면 뭐 짧은 것들은 한 삼 개월, 육 개월 정도는 깜빡깜빡거린다든지, 그러니까 광량을 높게 하기 위해서 저항값이라고 하죠. 저항을 십이 볼트에만 딱 맞추다 보니까 금방 죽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순정에 납품하는 수준의 퀄리티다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일단은 엘이디를 아까 일반 전구 타입에서 엘이디를 교체하게 되면 우리가 문을 딱 닫으면 전구는 이렇게 쓱 이렇게 스무스하게 꺼지는 그런 기능도 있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요즘은 이제 딱 끊어지지 않으니까. 근데 엘이디를 바꾸게 되면 대부분 여기에 있는 뭔가 회로가 들어가지 않은 이상 딱딱딱딱 이렇게 끊겨서 어, 끊어지면서 가서 약간 좀 감성, 감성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테스트 해본 결과 얘는 켜질 때도 순정처럼 스무스하게, 꺼질 때도 스무스하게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광량도 기존에 지금 저희가 차 준비해놨는데 기존에 설치되었던 제품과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어느 정도 깔끔하게 걸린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요즘 대세들이 이제 여기 지금 쿨 화이트 제품과 웜 화이트 제품이 있는데, 쿨 화이트보다는 요즘 웜 화이트 약간 한 사십삼 케이, 사천삼백 케이 정도 되는 엘이디를 실내 이제 수입차들도 그렇고 대부분 사용하는데, 어, 뭐 애프터 상품 중에 찾아보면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현존하는 제품 중에 굉장히 깔끔하다, 색상이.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시연 한번 해보고 어떻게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이제 하나를, 어, 띄웠네요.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보시면은 티텐 타입인데요. 전원이 들어가면 영상으로 보일까요? 다시 한 번만. 자, 전원이 인가되면 쓱 이렇게, 이렇게 켜지죠. 쓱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얘 지금 웜 화이트 같은데 색깔이? 잠깐만. 약간, 약간 누르스름 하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어, 얘가 지금 쿨 화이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냥 실내등 교체하면 이런 밝은 화이트 컬러를 주로 많이 선호했는데 이게 또 조금 조명빨이 좀 안 받아. 조금 너무 하얘면 여자친구 옆에 태웠을 때 너무 사실적으로 돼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대세들이 뭐 벤츠들도 그렇고 수입차들은 대부분 LED 나올 때 웜 화이트를 주로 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에는 한번 테스트로 웜 화이트로 한번 해보자고요. Warm white 티텐 두 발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아우디 차량인데요. 지금 실제 보면 실내도 원래는 전구 타입이었는데 어, 반디라는 회사의 엘이디를 설치해 놨어요. 근데 이제 자세히 보시면 보세요. 요 지금 이 등이 꺼졌다가 켤 때 그냥 그냥 딱 끊어져서 켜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문이 딱 닫히면 문이 닫히면은 문이 닫히고 리모컨으로 문을 딱 잠그면 어? 생각보다 부드럽게 되네, 얘도. 근데 이제 켜질 때 보면 약간 한 번에 쫙 들어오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 한번 보시고요. 일단 한번 분해를 해봅시다. 수입차도 교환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저기 일단 한쪽만 바꿔보죠.
아, 예, 그럼요, 하죠.
음, 한쪽만, 한쪽만 바꿔.
예. 어, 후방 카메라가 내비가 있으세요, 혹시? 내비게이션. 내비 아니라 모니터만 따로. 전용 모니터만 하시면은 십구만 원 보시면 되고요.
스무스하게 켜져 있는. 그 색깔도 약간 노랗지.
십, 모니터랑 후방 카메라랑 해서 십구만 원.
어이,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벌써 다 한쪽을 교체를 해버렸어요. 어, 수입차 같은 경우 여기 이제 이런 데 고정되어 있는 나사들만 하나 풀으시면은 쉽게 아까처럼 빠지거든요. 빠지고 나면은 이런 사이즈들이 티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품들 차이를 한번 보면 뭐 이 제품을 저희가 폄하하는 거 아니고 요렇게 대부분은 이렇게 범용 제품들 같은 경우 이렇게 뭐 엘이디가 뭐 얘는 지금 삼오이팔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 칩도 좋은 칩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보다는 약간 순정에 들어가는 굉장히 스몰, 어, 굉장히 지금 작은데 그런 칩이 들어갔고 뭔가 프로그램 되어 있는 뭔가 뭐 이런 전자부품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지금 실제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만약에 내가 이거 등을 켜게 되면 얘 지금 보시, 보이시나요? 영상으로? 켤 때 이렇게 약간 스무스하게 밝아지죠. 자, 이쪽은 기존 칩이에요. 한 번에 그냥 딱 켜지죠, 그죠? 뭐 이건, 이것도 뭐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지만 뭔가 좀 감성적인 부분이, 그죠? 딱 되고, 요즘 뭐 우리 순정으로 LED 되어 있는 차들 켜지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간단하게 교체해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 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웜 화이트인데 이제 색깔로 카메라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자세하게 한번 근접샷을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얘랑 비교해 보시면 이쪽 밑에서 보면 얘가 조금 더 노랗고요. 얘가 좀 하얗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도 약간은 어 완전 쿨 화이트까지는 아닌데 약간은 화이트 계열이긴 하지만 약간 누르스름하게 있는데 얘가 지금 확실하게 지금 웜 화이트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이런 차이를 보, 보인다. 딱 켜지면은 이제 나머지들 제품들은 한 번에 딱 켜지는데 쟤는 서서히 켜지면서 밝아진다. 어, 그래서 만약 하게 되면 다 사이즈 맞게끔 다 이런 식으로 바꿔야지만이 진짜 순정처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뭐 이거 모양도 할로겐 꼭 전구처럼 생겨서 신경을 많이 썼죠. 물론 뭐 얘보다는 훨씬 더 고가긴 한데 음, 저 같으면은 비슷한 금액을 주고 비용을 준다 하면은 요거 쓸 것 같아요. 자, 한번 반대편도 한번 이거 교체 한번 해보시죠. 지금 자, 여기는 그냥 배선 있는 상태에서 돌려서 빼시면 돼요. 돌려서 빼시면은 대부분 티 텐 타입들은 요런 국산이든 수입이든 다 대부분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고 그냥 빼시고요. 과거의 칩들은 이게 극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갖고 안 들어오면 이렇게 반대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요즘 제너 다이오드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극성 상관없이 꽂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디아이와이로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래서 생긴 것도 좀 귀엽다. <clears throat> 그래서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광량이 풍부하다. 꽤 괜찮은 것 같네요. 제품이 잘 만들어. 전파상. 음, 잘 작동합니다. 그죠? 뭔가 굉장히 순정의 그거 같죠? 사장님 여기 끝에 좀 이렇게 천천히 걸어서 <laughs> 네, 됐습니다. 자, 켜보면 이렇게 만약에 이 두 개만 킨다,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지금 밑에 보시면은 지금 야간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표현은 안 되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야간에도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컬러를 좋아하는데 어, 따뜻한 것 같아요. 만약에 어두우면은 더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는 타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고요. 어, 실내에 들어가는 그 이런 전구 방식의 타입의 등들은 사이즈들이 한 세 가지 정도 돼요. 주로 많이 쓰는 것들이 지금 봤던 티 텐 사이즈하고 여기 삼십사 밀리미터, 뭐 삼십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제품들은 두 가지로, 뭐 지금 저것 같은 경우는 보면 엄청 하얗잖아요. 그래서 좀 따뜻한 색깔 원하시면 웜 화이트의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되고, 자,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디아이와이로 할 수 있는 우리 실내등 교체를 해봤는데 새로운 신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제품들이 궁금하시면은 덱스크루 홈페이지나 덱스토어 사이트를 이용하시면은 어, 다양한 상품들을 볼 수 있고요. 가까운 덱스크루 매장에 전화하시면 충분하게 제품을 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치도 당연히 해드려요. 바이.